참관하라고 하셨어요.
또 셰익스피어. 와우. 일단 일어나서 준비했는데 아침에 엄마가 어제는 그렇게 안 된다고 하더니 일단 갔다 와보라고. 그러면 어제 찾아본 대로 한번 연락을 해볼게요. 네, 전화해봤는데 일단은 학원 와서 얘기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상담하고 그 다음에 정해보자고 말씀하셨어요. 밥 먹고 그리고 학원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다행이네. 와우. 와우. 제가 얼마 전에 드라마 보다가 저도 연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워낙 소심하고 너무 부끄럽고 많이 타고 이런 성격이라.
많은 친구들이 다들 그렇게 연기를 시작해요. 우리 학원 같은 경우는 신체 특기, 그리고 노래 특기, 그 연기는 기본적으로 수업이 주에 3회 진행이 되고, 뭐 어쨌든 학원 다니면서 배우면 금방 실력은 좋아질 거니까 꿈은 크게 가지는 게 가장 좋아요. 내년에는 우리 지원이가 한예종에 수석 합격할 거야. 연기란 말이지. 선생님처럼 이렇게 발성에도 신경을 쓰고 발음에도 신경을 쓰고 호흡이 이렇게 잡혀있는 상태에서 어? 아직은 조금 어렵지? 그럼 부모님이랑 상의를 해보고 아들이 한예종의 수석 입학하는 기회를 어머니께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어머니의 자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 그럼 오늘 상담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온 김에 장관을 해보고 그대로 부모님께 가서 너무 좋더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잠깐 쉬고 있고 그럼 이따 수업 때 보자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저 오늘 선생님이 참관하라고 하셔서. 네.
아, 학생.
아, 그 뭐 고등학교 2학년이에요?
네. 아, 이제 고3 됐어요.
취미반으로?
어, 동갑이다, 동갑이다.
아, 동갑이네. 어디 고등학교? 어디 고등학교?
얼마 전에 자퇴해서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아닌데 그 시간이 좀 아까워서 그냥.
와, 미쳤다.
개부럽다.
어, 검정고시 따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검정고시 했어요?
아, 검정고시도 이제 준비하면서.
어, 검정고시 이번 연도에 하고 내년에 해야
아,
아, 그럼 우리보다 한 번 더 늦게 해야 되는구나.
되는 어, 경쟁자 아니네.
헐, 미쳤다, 씨.
아, 검정고시 하고 바로 못해요?
와,
안 되죠.
검정고시 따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데.
검정고시 따고 해야지.
근데 이름이 뭐예요? 실례지만.
아, 저 김지원이요.
김지원?
아, 지원, 지원이.
내 전 여자친구 이름 김지원.
몸 풀어야 돼.
오케이.
몸 풀어. 자, 우리 한 번 더.
우리 보자.
자, 자, 엎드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뭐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흘러는 저물처럼 나는 저 새들처럼 내 몸도 자유로울 수 있는 그곳을 찾아서 갈 거야. 세상에 사람 하지만 나는 찾고 갈 거야. 어디 찾게 될지 아직은 몰라도 나는 갈 거야 나의 자리를.
오늘 수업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정리하고.
오늘 학원을 갔다 왔습니다. 선생님이 이거 다 읽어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우선은 학원을 등록하기로 했어요. 매주 4번씩 나갈 거예요. 그리고 내주신 숙제가 엄청 두껍죠. 틈틈이 보라고 하시는데 이거랑 배우 수업, 셰익스피어, 발음 연습하는 종이도 주셨어요. 이제 시간이 많기 때문에 책도 읽고 발음 연습도 하고 오늘 발성 연습도 하는 법 알려주셨거든요. 학원 가기 전에 연습도 하고 저도 선생님처럼 멋있는 소리를 낼 수 있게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막상 드라마 보고 연기하려고 갔는데 몸도 풀고 발음 연습, 발성 연습, 다음에는 즉흥 연기, 지정 대사도 연기를 할 거래요. 그 생각한 것보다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연습해야 될 것도 많고 알던 거랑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입시해서 대학 가야 되니까 열심히 해볼게요. 뭐 저는 시간 많으니까 연습할 시간도 충분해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